안녕하세요, 채희 어린이.
안녕하세요.
오늘 채희 어린이가 정밀검사를 통해 부정교합인 걸 확인했고 부정교합 교정을 위해서 브라켓이 있는 교정기를 착용했어요. 보호자분, 브라켓이 있는 교정기를 착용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채희한테 칫솔질 방법 등 위생관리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네.
우선 V자 모양으로 생긴 교정용 칫솔을 사용해야 돼요. 교정용 칫솔을 이용해서 치아와 교정장치의 위아래를 부드럽게 닦아줍니다. 이때 차터스 방법을 사용할 건데 이 방법은 칫솔을 45도 정도 기울인 다음 장치의 위, 앞, 아랫면을 좌우로 10번씩 부드럽게 진동을 주어 닦아주고 장치가 붙어있지 않은 어금니 씹는 면과 치아 안쪽 면은 일반적인 칫솔질 방법대로 세게 말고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장치가 부착되지 않은 치아의 면은 회전법으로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호자분, 채희가 치면의 청소가 어려울 수 있어서 잇몸 질환이 생기기 쉬워요. 그래서 양치질 이외에 구강위생용품을 사용해 줄 거예요. 보호자분은 잘 듣고 실행해 주시길 바래요.
구강위생용품이 뭐예요?
아, 그거는 치아를 청결하고 깨끗하게 유지시켜주는 보조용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균이 득실득실거리면 안 되겠죠?
네, 빨리 알려주세요.
우선 종류로는 치간칫솔과 슈퍼플로스라는 치실을 사용해 줄 거예요. 보호자분이 옆에서 도와주셔야 하는데요. 치간칫솔을 이용해서 치아와 교정기 사이마다 넣어 당기듯이 닦아주고 교정장치 테두리나 사이 부분 등 칫솔로 잘 안 닦인 부분을 칫솔질 할 수 있어요. 특히나 이것이 중요한 구강관리 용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퍼플로스 치실을 사용해 줄 거예요. 하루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하고 치실의 한 종류인데 채희처럼 교정장치를 장착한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법은 치실의 딱딱한 부위를 치아 사이 공간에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말랑말랑한 스폰지 부분으로 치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골고루 닦아주시면 됩니다. 말랑말랑한 부위는 견고하지 않아 치아 사이에 낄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강 청결 관리가 잘 안 돼서 치아색이 얼룩덜룩해지는 탈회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어린이용 가글을 사용하시거나 정기적인 불소 도포를 하시면 예방할 수 있어요. 부모님께서 함께 올바르고 좋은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녁 식사 후나 취침 전에는 반드시 양치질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채희 안녕.
안녕히 계세요.